벌써부터 더위가 시작되었어요. 에어컨 없이는 여름을 견디기 힘든 요즘 가성비와 실용성을 모두 잡은 에어컨을 찾고 있어요. 저는 혼자 사는 자취인으로 공간을 너무 많이 차지하고 뭔가 뚫어야 하는 등의 시공 설치나 전기 잡아먹는 에어컨은 저를 멘붕 오게 만들거든요. 그러던 중 제가 혼자 간단히 설치할 수 있는 창문형 에어컨을 발견했습니다. 파세코라는 브랜드의 제품인데요. Made in Korea여서 놀랐습니다. 소음이 나지 않고 무엇보다 절전 기능인 AI saver 기능으로 전력 사용을 최소화합니다. 거기다가 2600W의 강한 냉방 능력을 가진 역시 Made in Korea. 제습과 건조 기능이 있어 에어컨에서 꿉꿉한 냄새 없이 쾌적한 my home이 될 수 있어요. 여기서 잠깐! 혹시 반려견이나 반려묘를 키우신다면 원격 장치가 있어 밖에서도 우리 아가들 덥지 말라고 에어컨 켜고 온도 조절까지 가능합니다. 짜잔! 드디어 창문형 에어컨 설치 완성! 와, 시원하다. 바닥에 누워서 에어컨 바람 즐기는 타이밍. 실시간 최저가는 영상 아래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